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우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아멘. 일 장에 이어서 이 장에서도 앗수르의 멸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라고 하죠. 과거에는 앗수르가 파괴하는 자였습니다. 이 나훔 선지자가 심판을 예언하는 그 당시에도 앗수르는 파괴자였죠. 당시 앗수르는 주변 국가를 정복하면 아주 잔인하게 그 피정복 국가의 백성들을 다루었습니다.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그가 그렇게 가기 싫어했던 것은 그만큼 이 앗수르 사람들의 이 잔혹함이 유명했거든요. 그들의 그 잔인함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도 못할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요나 이후에 몇백 년 동안 더 잔인해지고 더 폭력적으로 변한 이 앗수르가 이제는 파괴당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앗수르가 아무리 산성을 지키고 용사들을 준비하면서 방어를 하려고 하지만 이제 파괴당, 파괴를 당하는 그 시점에서 그 모든 것이 무용지물이 되어서 무력하게 짓밟히고 멸망당할 것이라고 나훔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방어를 잘 하려고 해도 육 절에 보면 강들의 수문이 열려 홍수로 멸망을 당하고 왕궁이 소멸되어 멸망을 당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비씨 육백십이 년에 메대 바벨론 연합군에 의해서 이 앗수르는 철저하게 짓밟히고 멸망을 당하죠.
이것을 보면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은 악행을 저지른 그대로 되갚아 주시면서 이제는 그 악행을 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걸 보면 야곱이 생각이 납니다. 염소의 고기와 형의 옷으로 아버지를 속였죠. 근데 그 야곱은 나중에는 그 아들들에 의해서 염소의 피와 요셉의 옷으로 속임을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똑같이 당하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는 이 사건을 겪으면서 너의 모습을 보라고 하는 거죠. 자기 죄를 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앗수르도 그들이 파괴를 당하면서 자신이 파괴자로 있으면서 저질렀던 악행들을 기억하고 회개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요, 아무에게나 함부로 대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 악을 베풀지 않고 선을 베풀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 이것이 내 삶의 결론이구나 라는 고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 고백은요, 이건 다 나 때문이야, 내 잘못이야 라고 하는 자책하는 마음을 뜻하지 않습니다. 내 안에 죄가 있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는 믿음이에요. 아, 나의 포악함을 보라고 하나님은 지금 나에게 이런 파괴를 경험하게 하시는구나 라는 고백을 말합니다. 이것이 인정이 될 때 내 삶의 결론이라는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고백은 단순히 나 때문이야 라고 하는 절망으로 끝나지 않아요. 이런 나를 회개시키기 위해서 이토록 나를 붙잡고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또 감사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고난으로 파괴되는 경험을 하고 계십니까? 경제적인 고난인가요? 자녀의 고난입니까? 남편 또는 아내의 고난인가요? 직장에서 겪는 여러 어려움들에 대한 고난입니까? 그 고난을 주신 하나님은 그 고난 속에서 나의 연약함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뭘 회개해야 될까? 우리는 이 부분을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자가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누구와 누구의 잘잘못을 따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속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을 찾는 겁니다.
예수님은 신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애통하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나의 죄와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애통할 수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위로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대로 내 안에 있는 죄로 인해서 애통해하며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위로와 평강을 주시기에 저와 여러분이 그런 위로와 평강을 누리는 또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묵상해 보십시오. 내 삶의 결론이구나를 깨달았던 경험은 무엇이 있습니까? 내가 더 악한 죄인이구나를 깨닫게 된 사건은 또 무엇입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있던 그 애통함 속에서 주신 하나님의 회복과 위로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한번 묵상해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더 성장해 가길 원합니다. 때로는 원치 않는 사건과 어려운 환경을 경험할 때마다 내가 또 뭘 회개해야 될까라는 고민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애쓰고 힘쓰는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며 누구의 잘잘못을 따지는 데 익숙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주님, 모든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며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하는가를 보고 회개하며 거룩해져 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설 명절이 시작되는 하루입니다. 하나님, 가족들과 관계 속에서 평안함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부끄럽지 않은 또 떳떳한 모습으로 하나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